트랩.
아,
그거하고 공으로 리트하면 간편하겠죠.
근데 heaven 얘네 올라와.
heaven은 안 올라와.
올라왔어.
잘 안 올라왔어. 그렇게 많이 A를 가는데 한 번 올라갔다.
아, 엑스큐레이트.
아, 저 트롤 새끼 이름 뭐죠? 결국 10트롤을 저지릅니다.
아, 이거
저기다.
그냥 나대지 말고 피해 있죠 저희.
여기야.
그냥 여기.
저기야.
준비 준비.
기기.
가만히 있어.
아,
설치. 선수하나.
이겼다.
3명 찾았다. 놈들을 쓰러뜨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내가 이렇게 했는데 우리 팀은 뭐 하고 있는 거야? 아, 사야 분노하면서 게임을 던지겠다 선언하는데요. 결국 팀이 해체됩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 이겨주면 던지지 않겠다고 하는데요. 네, 던질 것 같아요.
내가 찾아주지.
아, 개피야 이게 왜.
아, 결국.